Good morning, good afternoon, Jackson's channel. I logged in. And second, oh, 저희 낭만 패션 이 1월 때도를 어떻게 꼈냐, 전사가 1월 때도 어떻게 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무기 형상 변환권 거래소 들어갑니다. 무기 형상 유적 128만원만 있으면 1월 때도 어떤 직업도 낄 수 있습니다. 제 아이템이랑 옷은 방패랑 아주 이게 바로 낭만이죠, 낭만. 전사, 왜 바람의 나라의 낭만. 장수하고 있는 유일한 RPG 게임으로서. 근데 요새 부여성 같은 데 가보면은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캐시 치장템을 많이 끼고 있죠. 보십시오. 오, 낭만 아이템은 나밖에 없어. 시봉탕갈 형님 계신가? 어우, 신한. 어우, 부여성. 주막 일진 아직 살아있구만. 여러모로, 왕날. 아주 활기찹니다. 부여성. 부여성 주막앞. 그러면 나는 오늘의 박해줄 부여성 구경 끝났고, 나는 그러면은 신수 유적 보상을 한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뭐야? 1일 보상 받기 주십시오. 신수 정수 50개 얻었으면은 내가 380개가 된 겁니까? 신수 유물 영옥 380개 안 됐는데? 몇 개야 나?
342개? 아직 멀었네. 잡다 죽어서 그래. 와우. 와우. 괴수. 방관. 깔끔작. 와. 저도 한때 방관 5줄 깔끔작 각인이 260짜리 있었는데 그거는 아주 회수율이 높죠. 사고 팔고 하기 쉽죠. 그렇습니다. 원콤 하나 보여드릴게요. 기념삼아. 원콤 갑니다. 제충만 먹고 원콤 안 되겠는데? 사장만 쓰고. 아, 안 되네? 잠깐만. 내가 스킬을 잘 안 써지네. 스킬이. 광폭 썼는데? 우, 우. 그래도 1분 안에 죽이긴 해요. 다이쇼. 다이쇼 죽였고. 뭐 할 게 있나? 이제 자사 돌려놓고 저 딸 하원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스펙업을 해야겠어. 망토도 없고 목걸이도 없으니까. 스펙이 아주 개구려. 그냥 능력이 방무 274. 한때 방관 3500이었는데 지금 방무 274밖에 안 되네. 방무로 탈바꿈했는데. 아, 슬프다. 2번은 뭐지? 아, 2번, 1번은 그거고.
인터뷰 좀. 한번 볼까? 방무 각인? 각인 구슬, 무기. 한 제가 여기다가 5억 정도 쓰면은 방관 말고 방무 꽤 높은 다섯 줄 각인을 살 수 있습니다. 5억 쓰면은. 방관이 되세요? 방관이 대세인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직. 임성. 우리 연홍, 우리 문주 재범님이 창설한, 창립한 문파죠. 거기에 소속으로서 저는 되게 happy, healthy, wealthy 합니다. 연홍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et's get it.